껴가지고.
그러니까 나 왜 거기 왜 있는지 모르겠어.
가위바위보로 정했나?
여지가 없었어요.
와다다다다 이렇게 할게요. 5, 5, 6, 7, 8, 1, 2, 바다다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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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다다다다.
야, 완벽했다. 완벽했다. 완벽했어.
멋있는 한 장면이었습니다.
바다다다다다.
디노 파트까지 아주 깔쌈한 그들의 파트를
깔쌈 파트 기대돼 기대돼.
네, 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만나볼까요?
네. 방금 한 번 날라갔어요.
Left hand, right, left hand, 7, 8.
나 한번 해볼게. 한번 해볼게. 런지로. 자.
런지로. 번호 경기 런지로.
야, 런지로 이걸 하려면 상체 사이즈가 이거보다
몸이, 야, 상체도 이거보다 런지로, 런지로.
야, 할 수 있을 것 같아. 역도를 해요, 역도를 차라리 역도를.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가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Come on. 과감하게 도전해, 과감하게. 과감하게.
마음을 확고하게 좀 정하셨나요? 오늘 게임하면서 마음에 들었던 사람이 있다거나.
정말 어렵긴 했어요. 왜냐면은 게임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기도 했고.
맨날 맨날 저 톤이야.
왜 갑자기 진지하게?
맨날.
저거 다 방송용이야. 정말 어렵긴 했어요. 아니, 살짝 이게 버논이 형 같은 경우는 너무 좋은 멤버였지만 또 이제 다른 멤버들은 살짝 이렇게 헷갈렸기 때문에
네.
그쵸.
한번 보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하면 외쳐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버논.
네. 그냥 다른 사람 마음에 있긴 한데 그냥 그 번거롭게 대시하기 귀찮아서.
그치.
가시는
아니, 절대 아니고요.
Ready action.
차 세워줘요 빨리.
밥 먹을래 나랑 이별할래?
빨리 차 세워달란 말이에요.
밥 먹을래 나랑 손톱 깎을래?
아, 차 문 열고 뛰어내린다.
밥 먹을래 나랑 살래? 밥 먹을래 나랑 같이 죽을래?
아, 멋진 연기였습니다.
마지막에 그 혹시 그
네. 밥 먹을래 나랑 같이 죽을래?
아, 네, 기분이 어떠신가요?
정말 정말 너무 기분이 좋아요. 네. 기분이 절로 나와요 지금. 어떤 이유에서든 간에 멤버 형들이 뽑아주신 거라니까 또 감사하게 생각하고 앞으로도 고잉세븐틴 촬영에 열심히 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예또 예또 커플 댄스.
옛날 도시야 예또 예또.
와!
Don't you. 이거 한번 해줘, 이거. Don't you.
올라 올라.
감사합니다.
디노?
아, 디노 진짜 많지.
디노가 에피소드가 제일 많지 않을까?
근데 디노는 또 이렇게 에피소드 많으면 즐겨. 그래서 안 말할 거야.
얘는
막내인데 최근에 생일이었는데 재우자.
디노 생일이었어?
디노 요 근래 일주일 동안 술만 먹어가지고.
오늘도 8시까지 먹다 오지 않았나?
와, 진짜?
아. 8시에 딱 집 들어와가지고 컨디션 마시면서 갑자기 들어가죠. 전동면도기 딱.
야, 왜 흘렸어?
중요한 건 다 혼술이야. 그래.
혼술 아니야.
막걸리는
끝났어요? 끝났어. 말하면 끝났어.
아, 말하면 안 돼. 말을 해서.
어, 말하면 안 돼요?
말하면 안 돼.
탈락이야.
탈락?
오케이, 명언 나중에 또 봐.
좋겠다.
자, 이번엔 다시 막내부터 돌아가 볼까?
자, 퇴근하자.
3명 가니까 적어 보인다. 자, 가자.
디노랑 나랑 나도 중국어 수업 받았었잖아. 디노가 수업을 그 전날에 잡았었어. 근데 그 전날에 막 되게 늦게 잤나 봐. 그래가지고 나랑 버논이가 수업 갈 차례였어. 근데 디노가 취소를 했어.
맞아.
수업을. 형 이거 진짜 비밀로 해주면 안 돼? 나 아프다고 해줘. 선생님한테.
그냥 솔직하게 말하면 되는데. 바보지 바보.
디노 살짝 그 얼굴이 솟구친 거 보니까 살짝 화났네 쟤.
디노 나한테 카톡 올 거 있다. 형 아까 그 고잉세븐 촬영할 때
아까 그런 얘기는.
아, 디노야 미안해.
다 괜찮은데 그런 건 앞으로만 조금 조심했으면 좋겠어요. 형 내 맘 알죠?
이모티콘.
맞아 맞아.
풀 자는 거야.
맞아. 디노야 재밌어?
잠깐만.
아, 그런 소금이 있구나.
중국어 얘기가 여기서 나와.
아, 뒤끝 없기. 아, 뒤끝 없기.
아니 뒤끝이 아니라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그냥 디노는 아팠던 걸로.
야, 네가 밥그릇 챙기라는 얘기 때문에 내가 화딱지 얼마나 하는데 왜 그래?
와, 이 진호 카톡 한다고 이따가.
카톡 안 해.
아, 디노야 진짜 미안해 형 잘못했어.
흑역사 없나? 버논이 형은 미담은 있어. 트레이너 형이 건이한테 너는 버논이 형이 좋아, 네 형이 좋아 했는데 진짜 1초의 망설임에서 버논이 형이라고 했대.
맞아.
그래서 왜 좋아 이러니까 나보다 버논이 더 잘해준다는 거예요.
나 그 자리에 있었거든.
아침에 일어나도 버논이 형이 잘생겼대. 숙소에서 한 번씩 자잖아, 건이가.
잘생겼지 맨날 여기만 보다가. 아니야 이거 좀 심했다.
나중에 카톡 와.
그냥.
아, 진짜 카톡 보내지 마 진짜. 카톡만 보내지 마.
지금 버논이 한대 하는 거야? 디노 한대 하는 거야?
디노야 그냥 디노 멋진 형이 되자. 더 잘해주면 되잖아 네가 건이한테.
건이한테 영상 편지 한번 쓰자.
갑자기?
건이 진짜 좋아할 거야 그러면.
아니, 한마디 해줘.
한마디 해줘. 너 따뜻한 말 한마디도 안 해주잖아.
카메라 딱 보고.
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진짜!
아, 최고, 최고.
아, 진짜 대박이야. 와.
아니 날 웃겨야 되는데 나 말고 얘랑 얘 동생 얘기를 하고 있어. 하나도 안 웃겼어? 볼까 우리?
준영 아들이 좀 생각났어.
준이 아들. 문씨잖아, 문씨.
닫어.
닫어야! 문 닫어!
닫어 갖고 좋다. 둘째 아들은 열어 어때 열어?
괜찮다.
열어야 문 열어.
열어가 닫고 닫어가 열어. 열어가 열고 닫어가 닫어. 열어가 열고 닫어가 닫어. 닫어가 열고 열어가 열어.
청기백기가 자동으로.
그쪽 팀은 어떻게 되시나요?
자, 저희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Brain storming. 또라이인가요?
아, 이게 또라이라뇨 지금. 브레인스토밍이라는 그 단어의 뜻이 뭐죠?
브레인스토밍 모르시나요?
진짜 너무
진짜 너무 웃기다.
혹시
아니. 아, 웃겨서 진행 안 될 것 같아.
도겸 씨뿐만 아니라 여기 세 분 다 당황하신 것 같은데. 브레인스토밍의 뜻을 좀 얘기해 주세요.
네. 아, 그걸 모르는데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아, 진짜 미치겠다. 아, 디노.
야, 디노야, 가자.
가자.
탈락 소감 뭐 이런 거 없나요?
저희가 팀 멤버를 부활시켜도 될까요?
아!
나는 어떻게?
메이크업 지우면 되지. 야, 아니 의자 갖고 여기로 올래?
아니야, 여기 괜찮네. 쓸쓸하고 외롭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브레인 게임입니다.
예.
좀 설명해 줄게.
성분 말고 유래 설명해달라고.
아, 나 성분 좀 전문이거든.
알겠어, 알겠어.
나는 할라피뇨에서 크리스톤 라슬라라는 그런 성분.
도리야 혹시?
그게 약간 향신료 같은 건데.
아, 향신료야 이것도.
그거를 근데 먹었을 때 이제 할라피뇨의 효능이 이제
로 감자를 밟았는데 감자가 푹 눌린 거야. 그래서 mashed potato.
아, 어쩐지 발냄새 나더라.
넌 진짜 더티한 개그 좋아하는구나.
나 생각 좀 해볼게.
아, 그래.
아니야, 그 생각하기 전에 디노가 알아.
디노가 알지? 맞다.
디노가 알아.
어떤 한 어머니가 한 어머니가 만드셨는데 제 이름이 사실 없었어요.
한 어머니?
그래서 막 맛있게 다들 먹고 있었는데 이제 이름을 정해야 될 거 아니야. 너무 유명해졌으니까.
정해야지.
이제 거기에 있는 뭐 주민분들이 이름을 다 정하기 시작을 했지.
그치.
이름이 뭐 이상했어요. 뭐 햄버거 달콤 뭐
햄버거 달콤 뭐야?
햄버거 같은데 달아가지고
햄버거 달콤 있어요. 아무튼 이상한 게 되게 많았으니까 엄마 그랬지.
많았는데.
야, 니네 지금 이름 마카 하는 거야? 이렇게 하면서 막 하는 거에서 영감을 받은 거야. 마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너무 도와주고 싶냐?
이거 재밌다.
이게 재밌다.
이게 한 발만
아니야, 이거 좀 멋있게, 잠깐만 멋있게 한 번만 갈게. 아직 안 멋있던데.
아니야.
디노야. 왼쪽으로 한 칸.
나랑 한 번 붙이는 거야?
다 덤벼.
야, 너는 나 이제 Wake Up 하니까 너는 에 up 하면서 나와.
알았어, 알았어.
아, 그럼 퀸 대 퀸이네.
승관아, 너 디노 죽이래.
아, 좀 바로 가.
에 up. 모두 손담비 선배님 퀸 대.
띠로리로리로리로. 자, 게임 뭐예요?
기억력 게임입니다.
와. 네, 알았지? 디노야.
근데 디노 모를 것 같아.
승관아. 미안해, 미안해. 진짜 바보 같은 실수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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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자.
소리 내지 눈 안 됩니다. 눈 안 됩니다.
미안해요. 해, 네 맘대로.
간바, 간바, 간바.
네 맘대로 해.
야.
와, 디노.
한다면 하잖아.
아니 이게 승환이 잘하는 게임 아니야? 야, 디노야. 디노야, 이제 왕 죽이러 가면 돼.
야, 이제 왕 위험해. 야, 나가. 야, 우리 또 왕
죽이러 가면 돼.
미안해. 아니야, 너 자리야.
아, 내 자리야? 아,
이제 가면 돼.
와, 진짜.
아, 미쳐버리겠네.
와, 디노. 멋있어, 멋있어.
원래 여긴 거 알고 있는데 살짝 이렇게 재미.
안 돼, 예선 알겠지?
<laughs>